좋은 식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관리하는 것이 있습니다. 좋은 종자와 물입니다. 이 좋은 종자를 얻기 위해서 저희는 상수도 보호구역의 청정지역에서 이 귀리 종자를 직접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싹을 틔우기 위해서 아쿠아플라즈마라는 공법을 도입을 해서 이 물을 살균수로 바꿔서 항상 재배하는데 더 위생적이고 균을 제어를 할 수 있도록 해서 지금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무농약과 지에이피 인증을 통해서 매년 갱신을 하고 소비자들한테 신뢰를 주기 위해서 계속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협동조합에는 각기 다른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모여 있어요. 오십 년 동안 농업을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분, 또 수경재배 쪽으로 전문이신 분, 또 유통 쪽으로 전문이신 분, 기계 설비 쪽으로 전문이신 분들, 그런 분들이 각기 모여서 어, 자기의 능력을 발휘하다 보니 협동조합이 더 단단해지고 더 오래 장기적으로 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농업진흥청 식량과학원이라는 연구시설에 연구용 작물을 항상 공급하면서 이 식량과학원이랑 모든 결과나 자료에 대해서 공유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현대의학에서 최대 난제가 암과 치매인데 그중 치매는 아직 치료 성분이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이 대양귀리가 치매 치료 성분이 있다니 어, 이 식량과학원에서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다는 게 정말 놀랍고 정말 기뻤습니다. 대양귀리가 치매 치료 성분이 있다는 사실이 언론을 통해서 알려지자 이 대기업에서 이 대양귀리를 생산하고 있는 저희 어, 협동조합에 많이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희가 거래하고 있는 대기업에서는 분기별로 한 번씩 생산시설에 대한 실사 점검이 있습니다. 그분들이 나왔을 때 이 작물 재배업이고 농장이지만 이렇게 정말 깨끗하게 관리하고 재배한다는 부분에서 저에게도 있어서 너무나 큰 자부심으로 다가오고, 저희가 삼백육십오 일 일반 개인 소비자들도 저희 농장을 언제든지 방문해서 직접 재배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개방을 시켜놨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저희 직원들이나 저희는 매일매일 그 위생적으로 농장을 관리를 해야 되겠다는 긴장감을 통해서 이렇게 늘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관리한다는 게 매우 힘들지만 고객들이 인정을 해줬을 때는 정말 큰 자부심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 농업 인구가 삼백만에서 백만으로 줄었습니다. 앞으로는 더더욱 고령화로 농사를 지을 사람이 없어지고 있습니다. 농업 생산성의 문제라든지 농산물 수입의 문제, 토양 오염의 문제 등 이런 것들을 해결하려면은 정말 양질의 먹거리가 중요하죠. 최근 이슈로 고객들은 안전한 걸 먹고 싶어 하기 때문에 어, 친환경 농산물을 많이 선호를 합니다. 이 농약과 비료에 의존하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성분을 극대화한 이 새싹이야말로 가장 안전한 식품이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 수경재배 새싹식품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새싹 작물들은 귀리의 치매 치료 성분처럼 정말 특수한 성분들이 지금도 새롭게 많이 발견되고 있어요. 새싹식품에는 앞으로 더 많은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일 차 종자 생산부터 제품화까지 저희가 원스톱으로 다 한 기업이 했을 때 더군다나 소비자들한테 다가오는 가격적인 부담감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 시행착오라는 거는 겪을 수밖에 없었는데 그런 부분들을 주변의 지인들이 믿고 많은 도움을 줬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결과물들을 하나하나 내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스무 명의 농민들과 계약 재배를 하면서 직접 관리하고 저희가 수매를 함으로써 같이 상생할 수 있는 회사로서 앞으로 계속 쭉 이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직하게 작물을 재배한 새싹을 많은 고객들이 먹고 이 수산복해라는 사자성어처럼 건강하게 장수를 하는 삶을 누린다면은 저희 회사가 곧 존재하는 이유가 되겠죠.